10시쯤 이태원역에 클럽 가는 친구들 내려주고 이태원에서 도망 나가는 중 콜이 하나 뜬다. 정동진역. 새로 생긴 술집인가? 음식점? 이런 생각 드는 찰나. 콜 수락됐습니다. 목적지로 이동해주세요. 전방 100m의 출발지 도착. 길가에 차 대고 비상등 켜고 잠시 대기하고 있으니 차문이 열리면서 사람보다 술 냄새가 먼저 탄다. 20대 남자와 여자. 손엔 샴페인인지 사케인지 모를 술병 하나를 꼭 쥐고 남자가 묻는다.
정동진역 가죠?
강원도 정동진 말하는 건가요? 여자가 한마디 한다.
네, 맞아요. 기사님 거기로 가주시면 돼요.
순간 고민 어떻게 해야 하나? 왕복 6시간쯤 걸리나? 거기 갔다 오다 죽는 거 아니야? 가스는? 내일은? 남자애가 보챈다.
기사님 가는 거 아니에요? 콜 그렇게 불렀는데.
넌 그렇게 불렀지만 난 맘의 준비가. 여자애도 한마디.
우리 정동진 가는 거 맞아요.
그래 가자. 요금 얘기는 미리 하고 카드로 계산할 거예요. 이때부터 말이 많아진다. 여잔 현금으로 드릴게요 했다가 남자애가 승질내면서 아니 카드로 하면 된다고. 이 지랄을 몇 분 하더니 여자애가
기사님 잠시 기다려주세요.
둘이 내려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몰라도 다시 타더니
기사님 정동진역 출발해주세요.
계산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? 또 둘이서 현금 카드로 얘기하더니 갑자기 남자애가
아니 말하는 투가 기분 나쁘잖아. 택시가 가자면 가는 거지.
난 계산 얘기밖에 안 했는데 뭐가 기분을?
기사님 죄송해요. 얘가 술이 많이 취해서요.
나도 안다. 누가 봐도 메롱이다. 여자애가 다시 기다려달라면서 같이 내리더니 한 3분쯤 지났나? 콜이 취소됐습니다. 그래 잘 가라. 한 20분 동안 잘 놀다 간다. 심심할까봐 카카오가 이런 이벤트도 만들어주고 즐겁네 즐거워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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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